안녕하세요. 머리가 좀 이상해졌죠? 잠깐 편의점 알바하는데 켰어요. 이천십구 년에 좀 아쉬운 게 좀 많아요. 아쉬운 게 좀 많고, 어, 첫 스타트가 조금 뭐 아쉽다기, 아쉬운 게 있는데, 그래도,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. 스타트가 조금 안 좋아요. 일월 달에 스타트가 안 좋아서 이월 달에는 좀 열심히 하고 최대한 유튜브를 많이 키고, 어, 유튜브 안 되면은 아프리카 티비 킬 건데 유튜브로 많이 하려고 해요. 하려고 하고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아쉬운 점이 많은데 그래도 점점 좋아질 거라고 제 스스로도 예, 파이팅 해야죠. 파이팅 해야 되고, 뭐 평생 맨날 웃는, 우는 날만 있겠습니까만, 어, 뭐 좋은 날도 있겠죠. 예. 좀 아쉬웠다는 게 뭐냐면, 뭐 제 몸이 일단은 조만간 수술을 할 거예요. 한, 한 이월 말쯤 수술을 할 거고, 그리고 뭐 참, 예, 뭐 어머니도 많이 아프셔서 조금 방송에 좀 소홀해졌어요. 소홀해졌고, 어, 일단 몸을 빨리 건강 수술해서 빨리 회복하고, 어, 제대로 된 직장을 알아보면서, 음, 어, 어느 정도 돈도 벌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야죠. 예, 행복하게 살아야 되고, 뭐 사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. 뭐 사소한 오해로 해서, 예, 뭐 사, 아는 사람들이랑, 어, 뭔가 헤어짐도 있고, 예, 그래도 뭐 저는 그래요. 파이팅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예. 꼭 저를 미워하는 사람만 있겠습니까? 예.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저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는 생각해요. 예. 뭐 인간 세, 인간 세상 태어나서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많은 좀, 좀 어지러운 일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래도 뭐 제가 살아있다는 거에 항상 감사하고, 어, 즐거워해야 되고 행복해야 된다는 거는 저도 공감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언젠가는, 어, 저에게도 행복의 미소가 많이 띠는 날이 오지 않을까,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나이가 들어갈수록 웃음도 없어진다곤 하지만 최대한 많이 그 웃을 수 있게 제 스스로가 그 뭐 많이 그 좋은 행동으로, 예, 재밌는 행동으로 좀 여러분들께 행복하게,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의 길로, 예, 저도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. 예. 뭐 진짜 저는 어, 살다 보니까 별의별 일을 다 겪더라고요. 별의별 다 겪는데 그래도 저는 그 사람들한테 쓰레기 같은 행동을 안 하려고 했어요. 예. 쓰레기 같은 행동을 안 하려고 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좋은 행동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래도 사람들한테 무슨 뭐 비난의 화살까지 없는, 뭐 비난의 화살을 제가 하려고 하는 것, 하려고 한 것도 없어요. 아, 근데 살다 보니 뭐 이런 오해 저런 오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많은 이들이 음, 떠나갔지만 그래도 저를 믿고 끝까지 저를 믿고 어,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화이팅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, 음, 뭐 그냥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, 예, 제가 뭐 사람들한테 최대한 피해 안 가고, 예, 갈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살아, 아, 살아갈 거고, 뭐 살아가다가 중간에 뭔가 뭔가의 오해, 뭔가의 진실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뭐 저는 진실되게 하려고 다가가려고 했는데 뭔가 잘 안 되면은 그게 다 하늘의 뜻이다. 예. 뭐 그 사람과의 인연은 여기 거기 거기까지가 구나라고 생각하고, 예, 그동안에 좋았던 기억들 그냥 좋다, 예, 좋았다. 그동안에 뭐 희희낙락 웃으면서 행복했던 거 좋았다. 예, 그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제가 뭐 인간관계에서도 유통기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유통기한이 있다고 하니까 어, 뭐 살다가 유통기한을, 유통기한이 지나면은 어쩔 수 없이 떠나가야 되는 게 그래 사람의 운명이고, 언젠간 다 한번 만나면 떠나는 게 그게 운명이니까 이젠 편안하게 살려고 해요. 예, 운명을 거슬리지 않고 예, 편안하게 살 수 있게 제 스스로가 일단 멘탈도 강해져야 돼요. 예, 저도 멘탈이 너무 약해서 뭐 인간관계에 한번 사람이 한명 헤어졌다고 생각하면은 막 멘탈이 막 자꾸 생각나요. 뭐 막 꿈속에 생각나는데 어제 어, 어, 어느 유튜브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인간관계도 그 유통기한이 있으니까 유통기한 지나면은 서로 갈 길 가는 거니까 그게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단 인생을 살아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최대한 착하게 살고, 예, 욕, 욕 안 먹게, 최대한 욕 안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살려고 하고, 예, 행복하게 살, 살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상대방한테도 행복을 많이 주고 그렇게 살게요. 예. 이제 새해 복, 뭐 새해 복 아직 뭐 새해가 지난 지 꽤 됐는데 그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, 예. 우리 파이팅 합시다. 예. 그래도 저를 떠, 떠나간 이들한테도 뭐 감사합니다. 예, 저를 저한테 뭐 저를 싫어해서 떠났는지 뭐 어떤 오해에서 떠났는지 거꾸로 제가 오해 오해된 행동으로 뭐 저의 잘못이 아닌데 떠난 것도 있고 저의 잘못에서 떠난 것도 있겠지만 그냥 뭐 이것저것 다 복, 뭐 복합해서 예, 제 잘못을 뭐 잘못이 있건 없건 복합해서 떠나신 분들을 위해서도 항상 제가 건강하기 하다 건강하길 기도하고 예, 잘 사시고 예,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남아있는 분들한테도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. 예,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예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